개발자들을 조금 더 쉽게 조언을 받고 할 수 있게 저희 청년들이 지방으로 다시
네.
네.
내려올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네. 자, 우리 하정우 수석이 질문을 요약한 다음에 대안이나 결과도 아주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.
네, 대통령님께서 프롬프트가 점점 고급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 가지 의견을 주셨지만 결국은 AI 기술 발전에 따라서 입으로 코딩을 해도 코드가 만들어지는 기술이 가능해졌고 그 덕분에 전문 개발자가 아니어도 1인 창업까지 가능해졌는데 창업을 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려다 보니 당연히 수요 기간도 있어야 되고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곳도 필요한데 그런 부분들이 우리 정책이 좀 부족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그래서 실제 지역 균형 발전 관점에서 봐도 청년들이 1인 창업을 했을 때 비즈니스를 잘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컨설팅을 받고 또 바이브 코딩으로 하면 틀림없이 개발 관점에서 부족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지원하고 특히 공공부터 먼저 마중물이 되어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체계 정리해서 안을 만들어서 보고드리겠습니다.
네.
네,
제가 하정우 수석을 모시고 다니는 이유를 알겠죠?
질의도 정리하고 답변도 바로 냈습니다.
네.